하이피 네, 레인지로버의 쿠페형 에스유브이 이보크 함께 나와 있습니다. 도심형 에스유브이 이보크 지금 바로 보여드릴게요. 레인지로버 이보크 이 점 이 에스디 포 다이나믹 모델이고요. 이천이백삼십만 원에 올라와 있습니다. 이십 인치 타이어를 사용하고 있지만 타이어 tread 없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성능 점검표상 깨끗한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. 이어서 내부 보여드릴게요. 네, 내부는 이렇게 빨간색 시트가 되어 있고요. 굉장히 또 스포티한 느낌을 여기서 느낄 수 있죠. 겉으로 봐서는 좀 약간 오레오 같은 느낌의 굉장히 귀여운, 어, 느낌이 좀 있었는데 안에는 이렇게 깔끔하게 보셨고요. 메리디안 오디오 들어가 있고요. 이 열도 확인해 보면은 심플한 수납 공간이 확인되고 있습니다. 에어벤트 같은 건 따로 없고 이렇게 아래 위로 수납 공간 이용하실 수 있고요. Armrest 이렇게 컵 홀더 이용하실 수 있고 굉장히 심플하죠. 조그맣고 좀 아늑한 느낌이 좀 들긴 하지만 그래도 지금 보시면 이렇게 글라스가 길게 들어와 있기 때문에 개방감과 통기성을 좀 더 높인 그런 차량입니다. 답답함 전혀 없이 이렇게 한, 하늘까지 뚫려 있는 듯한 헤드룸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. legroom은 살짝 좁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남성분들은 다리 꼬기에는 나쁘진 않지만 그냥 편안하게 바로 꼬아지지는 않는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. 네, 그럼 이 정도 나오는 거 보여드릴게요. 또 이렇게 편안하게 착석하실 수 있는 시트 확인해 보면서 이제 트렁크 넘어가 볼게요. 네, 조금 작지만 그래도 요 이 열의 폴딩이 가능하기 때문에 육 대 사 분할 시트 접혔으니까 모두 다 폴딩을 하셔서 이제 수납 공간을 보신다면은 천사백사십오 리터 이용하실 수 있고요. 네, 이렇게 스페어 타이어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탈착되는 luggage tray 이용하실 수 있고요. 요 십이 볼트 여기서 이용하시면은 아, 손이 얼어서 안 열어져. 아무튼 <laughs> 십이 볼트 여기서 이용하시면은 캠핑으로도 이용하시기에도 나쁘지 않죠. 그리고 조명도 들어오고 있고요. 굉장히 또 심플해요. 깔끔하게 오염 없이 어, 관리가 잘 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이 아래에도 긁힘이나 찍힘 없이 굉장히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보면서 운전석 넘어가 볼게요.
네, 운전석 보시면은 메모리 시트 세 분까지 이렇게 이용하실 수 있고요. 운전석은 전동석, 이렇게 전동 시트에 이용하실 수 있어요. 그리고 주행거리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. 십일만 이천칠백팔십 킬로미터 확인되고 있습니다. 카메라 넘어와서 주요 기능 함께 보겠습니다. 핸들 뒤에 paddle shift 있고요. 이렇게 보시면은 터치형 내비게이션은 있는데 좀 반응이 살짝 느린 편이에요. 후방 카메라 또 볼게요. 네, 후방 카메라 확인하셨고요. 열선 이용하실 수 있고 양쪽에 온도 조절 가능한 어, 에어컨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파킹 버튼 있고 경사로 저속 주행, 그리고 컵홀더 두 개, armrest 수납 공간까지 여기 안에서 유에스비 두 개나 이용하실 수 있겠네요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아, 하이패스도 요 위에 부착되어 있습니다. 하이패스 있고 이씨엠 룸미러, 블랙박스도 여기 뒤에 연결이 되어 있네요. 이렇게 보시면서 마지막으로 선루프 요거 커버만 보여드릴게요. 네, 화려한 디자인과 스포티한 주행력을 즐길 수 있는 이보크 함께 보셨는데요. 해당 차량 더 궁금하시다면 지금 바로 믿차 어플에 접속하세요. 가영이었습니다.